해줘?
해야지. 리퍼니까 망령아 소스 따라와. 그림자 밝기, 그림자 밝기. 좋아요.
아니 내가 왜 E를 눌렀지? T를 눌러야 되는데.
준호다.
디바, 디바다. 준호도 돼. 가, 천천히 하자. 나 준호 힐 주고 있어. 뒤에 리퍼 아직 있다. 나이스.
아, 야, 다 어디 갔냐, 우리 팀. 아, 씨.
이게 마우가도 없고 그래서 브리가 잘한다.
얘는 왜 이렇게 빨라, 쟤네는 복귀가. 복귀가 개빨라, 쟤네.
와, 브리가 되게 잘한다.
그래? 아니, 그냥 할게. 좀 더 하다가 안 되면 에코 할게.
아, 마우가가 너무 던져 지금.
아, 거점을, 씨발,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아나 없어.
아이고 이거 날렸네.
힐 되냐? 힐 되냐?
아,
안 돼요.
개피.
오!
<laughs> 탑승kill 당할 뻔했어. 안 하는데?
이걸 나를 재워? 대단한 새끼.
와, 야 브리 진짜 존나 잘한다. 와. 그것 좀 먹어야 되는데.
먹어줘, 먹어줘.
아니 니가 먹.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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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먹고 있어 내가.
뒤에 왔다. 아, 쟤 뭐해 탱커. 왜 이렇게 압박게 모르냐 얘네.
아씨.
아, 브리 또 그거 힐 밴인데 준호. 힐 밴이 어떻게 들어왔지?
그래, 궁 잘 썼어?
준호 한대. 나이스.
공 두 개로 뚫었네. 나이스.
아니 저렇게
아, 불이 궁 아꼈냐? 대단하다.
아, 브리가 진짜 존나 잘해 지금. 와.
그 준호불이 했었어야 했는데. 괜찮아, 근데.
그래 주노브리를 했어야 되나?
이게 나?
이 마우가 템포가 심해.
아니야, 이게 나, 이게 나. 아, 빼자, 빼자, 빼자.
그래, 들어가냐? 아이고 좋았다.
오, 아.
아이고, 힐 밴 맞았네.
공을 빼네.
걔네 본진 아니야? 여기까지 와.
야, 뭐다, 이거? 나가야 되나?
응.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응.
아, <laughs> 쟤네 저거구나. 나 여긴 줄 알았어.
리퍼 필.
가비.
야, 맥크리 왼쪽 돌았다.
왼쪽 맥.
리퍼 필.
하나 컷.
야, 맥크리가 거기.
맥크리 두 대.
한 대.
아이고 한 대.
떴다.
준호 한 대.
리퍼필.
리퍼 카, 카, 카.
나이스.
준호 카.
준호컷. 좋아요.
디바, 디바. 디바 위.
아 진짜 힐 밴 존나 맞는데. 잡았어.
나이스.
솔저 한 대.
아, 까비.
아니 잘 썼다 이거.
이건 줘야겠다.
음, 마우가가 없어. 우리 그 집 궁 많아. 아이고 아이고 내가 자리를 못 잡았네.
뭐냐, 자냐, 마오가?
제발 살아봐. 어, 이걸 갈 생각을 하네. 아니 씨발 이걸
아,
아.
왜 저길 들어.
미쳤네.
아,
아이, 보이네. 안 보일 줄.
아 또 뒤로 다 빼야 되네.
밥 써, 밥, 아이고.
아, 아.
아,
아니, 근데 다 십육 초 있으니까 천천히 가도 돼. 충분히 오면 가자.
어, 왜 죽어?
어? 죽냐? 아,
아 미친 마우가 존나 던지네 진짜.
자리야 있다. 드디어, 드디어 뭔가 한다.
아, 이거 그냥 밀리나? 개오바네.
밥 던질까?
아니, 아니.
그러든지.
탱커가 한, 하려고 하면 던져.
하잖아. 던져. 수면 없어, 수면 없어. 안 던져? 힐 되나?
아, 씨발. 잡았어.
아,
어, 디바 잡았네. 아, 나이스 밥.
아니, 막았어.
뽕, 뽕밥 오졌다.
그러게, 나노를 줘버리네.
수면 빠졌다길래. 뒤,
한 주고 먹지 뭐. 궁이나 채워야겠다. 파라 나왔다.
파라.
저기도 자리야? 원래 자리였나?
자방 빠, 주방 빠졌어.
디바였지.
주방 빠졌어.
자리야.
아, 이게 어깨가 짧냐? 바로 왼쪽으로 나온다.
회사진데?
자리야 오른쪽.
어? 또 가네? 어, 가네?
왼쪽 해서 아, 그
아, 힐 밴을 못 던져.
자리야.
어, 아, 이게 죽네. 어, 딜이 순식간에 많이 들어왔네. 미안하다, 야. 딜이 또 죽네.
솔저 반피.
어? 아니, 이걸 왜 압박미를 했지?
아,
야, 빼, 이제. 그냥 빼.
아, 여기 나까지 죽으면 큰, 큰일 나는데? 으아!
내가 시간 끌게.
어.
들어와, 들어와. 오, 자리야, 뭐야?
빼, 빼, 빼.
뭐가 들어와? 솔저 들어왔네.
왼쪽 솔저, 왼쪽 솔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딱자, 이거.
우리 자탄 남제차. 아, 이걸 여기까지 끌고 올 게 아닌데. 앞으로 좀 가라.
안 와? 아.
야, 비벼야지.
아, 거기 이기면 뭐해. 아.
아, 씨발, 비비라고, 새끼야!
됐다, 이거.
아, 뽕도 날렸네. 아, 자탄을 씨발 어떻게 쓴 거야.
나 궁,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준호 재워놨는데.
자탄을 밖에다 썼어. 전혀 상관없이.
아,
거리 조절이 안 돼, 이 새끼 안 빼면. 야, 솔저 뒤에 돌았다. 아, 좆됐다.
맥크리 잡았어.
아, 졌다, 이거. 아. 아, 씨발 새끼. 아.
나 뽕 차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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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이래. 아,
얼마나 더 비벼.
아비.
아.
진짜 존나 잘했는데 우리. 아.